와, 다인호 출발 시간이다.
다인유치원 친구들, 안녕하세요. 안전교육 시간이에요.
오늘은 안전하게 길을 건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. 그럼 선생님과 함께 알아볼까요?
콩순이와 함께하는 안전놀이. 길을 걸을 땐 이렇게 해요. <laughs> 재밌다.
자, 여러분, 간식 시간이에요.
우와! 내가 좋아하는 딸기다.
친구들과 사이좋게 나눠 먹도록 해요.
네. 송이야, 이거 딸기 먹어. <laughs> 고마워, 콩순아. 맛있다.
얘들아, 짜잔! 나 오늘 스마트폰 가지고 왔는데 사진 찍어줄까?
우와, 찍어줘, 찍어줘. <laughs>
그래, 자, 찍는다.
밤이야, 잘 찍혔어?
잠깐만, 확인해볼게. 아, 잘 나왔어?
우와, <laughs> 나중에 보여줘.
여러분, 집에 갈 시간이에요. 버스 타러 갈까요?
네.
네. 뿅뿅, 뿅, 뿅뿅뿅, 야, 야, 야.
밤이야, 다음엔 나도 해볼래. 송이 하고 나서 나도.
그래, 이것만 끝내고, 야, 야.
잠깐!
어? 세요, 무슨 일이야?
앞에 장애물이 있어. 조심해.
진짜네. 걸려서 넘어질 뻔했다.
길을 걸을 때 스마트폰 화면을 들여다보거나 한눈 팔고 장난치면 앞에 있는 장애물이나 다가오는 사람에 부딪혀서 크게 다칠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해. 알겠지?
아, 그렇구나. 길을 걸을 땐 한눈 팔지 말고 주의해야 해.
자, 길 건너기 전에 신호등 잘 보고 우리 다 같이 조심히 건너가요.
네.
네.
<laughs> 어? 초록불이다. 내가 제일 먼저 가야지.
어, 송이야!
송이야! 횡단보도를 건널 땐 손을 높이 들고 이렇게.
야, 성이! 지금 건너는 건 위험해.
어? 왜 위험해?
초록불이 깜빡이는 건 곧 신호가 바뀐다는 뜻이야. 깜빡거릴 때 급하게 건너려다가 빨간불이 될 수 있으니까 다음 신호를 기다려야 해. 알겠지?
알겠어. 신호가 깜빡거릴 때는 곧 바뀐다는 신호야. 다음 신호까지 기다려. 다미야, 송이야, 다음 초록불까지 기다리자. 응. 언제 바뀔까?
초록불로 바뀌었다. 가자, 얘들아.
잠깐! 바로 건너면 위험해!
초록불인데 왜 위험해?
신호를 무시하고 달리거나 미처 속도를 줄이지 못한 차량이 있을 수 있거든. 초록불로 바뀌더라도 좌우를 먼저 둘러보고 차가 오는 방향에서 거리가 먼 횡단보도의 오른쪽으로 건너는 게 안전해. 잊지 마.
아, 신호를 건널 때는 좌우를 확인하고 건너야 하는구나. 알겠어. 고마워, 세요. 잊지 않을게.
얘들아, 길을 걸을 땐 어떻게 해야 할까?
길거리를 걸을 땐 스마트폰 안 봐요. 사물이나 사람들과 부딪힐 수 있어요. 조심해! 초록불이 깜빡일 땐 건너지 않아요. 빨간불로 바뀌어요. 다음 신호 건너요. 꼭이야. 초록불로 바뀌면 오른쪽 왼쪽 살펴요. 둘러보고 건너는 게 안전한 방법이야. 알겠지? 보행 안전수칙들 잊지 말고 기억해.
안전하게 길을 건너는 방법에 대해 잘 알아보았나요? 그럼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